결단한다는 것은 말씀을 따라 산다는 것이며, 말씀을 따라 산다는 것은 믿음을 따라 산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결단한다는 것은 초점을 맞춘 인생을 산다는 것입니다. 한 우물을 파는 것입니다. 초점을 맞춘 삶, 집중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또한 결단한다는 것은 사명을 따라 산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이루기 위해 자신의 생명을 조금 더 귀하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자신을 불사르며 오로지 사명을 따라 살아갔습니다. 때로는 피해를 당하고 불이익을 당하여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가 어떻습니까? 위대한 하나님의 역사를 만들어가는 위대한 인물이 되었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강한 사람은 바로 사명을 가진 사람입니다. 사명을 가진 사람은 결단합니다. 사명을 가진 사람은 행동합니다. 그러므로 시청자 여러분, 부디 준비만 하지 말고 결단하십시오. 공부만 하지 말고 결단하십시오. 기도만 하지 말고 결단하십시오. 과감하게 결단하고 과감하게 행동하십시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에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미래를 기대하며 승리하는 2024년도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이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여, 사명을 따라 결단하여 행동하게 하옵소서. 주여, 준비만 하지 않고 결단하여 행동하게 하옵소서. 주여, 기도만 하지 않고 결단하여 행동하게 하옵소서.
사도행전 20장 24절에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하나님 아버지, 자신의 사명을 따라 결단한 대로 행하였던 사도 바울을 생각해 보았나이다. 조금도 자기 생명을 귀하게 여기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았던 사도 바울을 닮아가게 하옵소서. 우리도 사명 따라 살고 사명 따라 죽게 하옵소서. 2024년 결단하게 하시고 말로만 하지 않고 생각만 하지 않고 기도만 하지 않고 행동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 두려워하지 않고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성도 여러분, 전도서 8장 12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될 것이 하셨고, 요한 3서 2절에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강건하라 하셨으니 여러분 잘됩니다. 계속 잘됩니다. 끝까지 잘됩니다. 영원토록 잘됩니다. 결단하면 잘됩니다.